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19장입니다. 찬송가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몰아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내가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주 사랑 그늘자니요. 주 날개 밑 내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드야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달랴에게 이르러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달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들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하니라. 아들 그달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부터는 예레미야서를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0장은 남유다 왕국이 패망한 직후, 바벨론에 의해 패망한 직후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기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로 이 백성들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바벨론 군대의 침략은 오랜 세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우상숭배의 죄에 빠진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꾸짖기 위해 내려주신 하나님의 징계다. 이 징계에 순복하고 순순히 바벨론 군대에 항복해라. 이런 메시지를 주로 선포했습니다. 그래야 파멸과 멸망을 막을 수 있다. 오직 항복해라라는 메시지를 전했죠. 이 징계에 순복하고 또 항복했더라면 유다 백성들은 평안하게 또 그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을 통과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결국 바벨론 군대에 이제 예루살렘 성이 파멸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역설적으로 예레미야가 이런 항복해라라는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로부터는 예레미야가 굉장한 핍박과 박해와 죽음의 위협 이런 것들을 받았지만 또 역설적으로 바벨론 군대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는 호의를 얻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뜻, 바벨론 군대에 항복하고 하나님의 징계에 순복하라라는 말씀으로 인해 예레미야는 본의 아니게 이 바벨론 군대 사령관 느부사라단의 호의를 얻었습니다. 느부사라단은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이 포로들 사이에서 예레미야를 골라냅니다. 그리고 특별 대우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만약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함께 간다면 내가 너를 선대하겠다, 특별 대우하겠다, 이런 뜻이죠. 하지만 그것이 싫다면 이 유다 땅에 남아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예레미야는 이 바벨론 군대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함께 가서 거기서 편안하게 또 호의를 받으면서 특별 대우 받으면서 호의호식 할 수 있었습니다.
또는 유다 땅에 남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유다 백성들이 어떤 백성들입니까? 항복하라고 했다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온갖 수법을 다 쓰던, 예레미야를 정말 미워하던 백성들 아닙니까? 고생길이 훤한 선택이죠. 느부사라단과 함께 가서 거기서 특별 대우 받으면서 남은 여생 정말 편안하고 잘 살든지, 아니면 유다 땅에 남아서 정말 고생문이 훤한 길을 살든지, 이 두 가지 선택을 두 가지 중에 선택해야 했습니다. 바벨론에 간다면 정말 고생 끝, 행복 시작, 이런 선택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느라 고생한 나를 이렇게 보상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이 파멸에 빠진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유다 땅에 남아있기로 선택했습니다. 고생이 훤히 보이는 결정이었습니다. 자신을 매국노로 정죄하며 비난하던, 심지어 죽이려고 하던 그 백성들과 함께 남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파멸에 빠진 백성들이 너무 불쌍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 방황하고 흩어지는 또 양떼와 같이 될까봐 그것이 너무 걱정스러워서 그들과 함께 남아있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예레미야와 같은 둘 중에 선택하는 그런 입장에 있는데 유대 땅에 남아있는 선택과 같은 그런 선택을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제 딸이 그런다면은 정말 말리고 싶을 것 같습니다. 너 죽고 싶냐? 이렇게 말릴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요. 마음이 찢어지도록 아플 것 같습니다. 분명히 예레미야의 결정은 고생물이 훤히 보이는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사랑이라는 가치에 근거한 결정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의 그 편안함과 영광스러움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고통과 죄를 짊어지시기로 결정한 예수님의 결정과 잇닿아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우리의 고통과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와 함께 신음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결정을 떠올리게 하는 그러한 결정이었습니다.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삼일교회는 굉장히, 굉장히 젊은 부부들이나 청년들이 많은 교회죠. 이 송태근 목사님은 매주 목자들로부터 그 목장의 성도들이 낸 기도 제목과 이 상황들을 면밀히 보고받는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이 성도들의 기도 제목과 삶의 어려운 상황들을 주의 깊게 읽으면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취업 못하는 청년들, 걱정거리가 있는 성도들, 아이를 낳고 싶은데 낳지 못해서 힘든 또 신혼부부들, 이런 상황들을 읽으면서 그들의 고통의 짐을 함께 떠안게 된다고 하죠. 그들의 걱정이 목사님의 걱정이 되고 그들의 인생의 짐이 목사님의 인생의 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3시간 정도 밖에는 잠을 이룰 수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고통의 삶의 짐에 어느 정도 참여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죄의 짐을 짊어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에 동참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 그와 함께 사니라. 예, 정말 이 눈물 나는 결정입니다. 예레미야는 그가 사랑하는 동족 유다 민족의 고통에 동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은 사랑으로부터 말미암은 선택이었습니다. 네, 사랑의 관점에 의하면 예레미야의 결정은 인간적인 관점에 의하면 좀 안타까운 결정이고 이해 안 되는 결정입니다. 부모 같으면 도시락 싸들고 쫓아다니면서 말리고 싶은 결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어떤 결정이었을까요? 이것은 영원히 빛날 보석과 같은 결정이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 말씀에 사랑은 언제나 떨어지지 아니하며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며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빛나는 것은 사랑밖에 없다는 것이죠. 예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하고 모든 인간적인 것들은 다 폐하고 성령의 은사들도 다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폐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 영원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빛나는 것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멋지고 감동적인 설교나 예언이 하나님을 감동시키지 못합니다. 종교적인 선행이나 율법적인 행위가 하나님을 감동시키지 못합니다. 사람이 달성한 성공이나 사람이 가진 무수한 재산들, 재물들이 하나님을 감동시키지 못합니다. 오직 마음 중심의 사랑으로 말미암은 인생의 선택이 하나님을 감동시킵니다. 제가 존경하는 외국의 어떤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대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 기준으로 우리 삶을 평가하신다고 합니다. 들어보니까 정말 성경적인 기준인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무조건적이고 끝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얼마나 신뢰하고 믿고 누렸느냐라는 것을 가지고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얼마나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며 베풀고 살았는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확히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가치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무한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한이 없는 사랑을 더 믿고 더 받아들이고 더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런데 그 사랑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 사랑은 우리를 이 자리에서 머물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 안에서 꿈틀거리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말씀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이 문맥상 이런 뜻입니다. 우리를 막 강권해서 우리를 더 이상 이기적으로 살지 않도록, 그리스도를 위해, 성도를 위해, 이웃을 위해 살도록 우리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이기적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도록 우리를 끌고 가십니다. 그 사랑이 필요한 존재, 사랑이 결핍된 이웃과 형제 자매를 찾아다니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고통과 아픔에 동참하며 신음하게 하며 짐을 함께 지게 하며 슬픔도 함께하고 기쁨도 함께하게 합니다. 이런 사랑의 삶이 없는 인생은 억만금이 있어도 공허하며 의미 없는 삶입니다. 그 당사자 본인부터 허무하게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허무합니다. 하나님의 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억만금은 있어도 사랑의 삶은 없구나. 네가 지위는 있어도 사랑은 없구나. 네 인생은 참으로 공허하고 의미 없다 라고 평가하십니다. 하지만 사랑으로부터 선택하고 사랑의 삶을 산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높여주시고 그분의 보좌 앞에서 보석처럼 영원히 빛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의 삶으로 초청하고 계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 억만금, 지위, 또 권세, 또 높은 자리, 이 모든 것이 있어도 사랑이 없는 삶은 허무하고 무의미하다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참으로 의미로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 영원히 빛날 그 가치가 있는 사랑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 무한하고 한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움직여 주시고 우리 안에서 동력이 되어 주셔서 주님, 우리가 사랑받았듯이 또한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이촌동교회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 있든지 병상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주님 찾아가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베푸시고 주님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안수하시고 힘을 주셔서 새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